네, 안녕하세요. 자디스입니다. 오늘은 최대 3년간 3,240만원이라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귀농지원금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농지원금 어떤 정책이길래 3년간 최대 3,240만원을 받을 수 있는지 귀농지원금 정책에 대한 기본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 귀농지원금 정책은 농가 경영주의 고령화 추세를 완화하기 위해서 젊은 인재들, 청년들 있죠. 힘이 있는, 파이팅 있는 친구들을 농업 분야에서 청년 경영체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한 그러한 정책이래요. 아주 아주 훌륭하고 올바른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귀농지원금의 기본 설명은 이렇고, 귀농지원금의 혜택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지원을 해서 만약에 선정이 됐다, 영농 경력에 따라 차등으로 지급을 하고, 그래서 1년 차에는 월 100만원, 2년 차에는 월 90만원, 3년 차에는 월 80만원, 이렇게 해서 합산을 하면 최대 3,240만원이 나온다는 겁니다. 아주 올바른 정책 맞죠? 지원금 사용하는 방법도 따로 있는데, 농협 직불카드를 발급받아서 바우처 방식으로만 사용이 가능하고, 귀농지원금 사용은 체크카드로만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은 좀 제한적이겠죠? 제한적이라고 하는 말은 당연히 유흥업소나 사용 불가 업종에 있는 뭐 그러한 업체들 있죠. 그런 데서는 결제 시 카드 승인이 안 난대요. 똑똑해 똑똑해. 그리고 농지 구입과 개별 자산 있죠. 개별 자산을 취득하려는 사용 목적으로 사용을 할 시에도 귀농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하네요. 그럼 어떤 거에 사용을 할 수 있냐면 농가 영양비 및 일반 가계자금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농장에서 이제 타고 다닐 차가 필요하다, 뭐 포터 같은 거 있죠. 빵빵한 거, 그런 거 살 때도 구입이 가능하고, 또 G마켓에서 결제가 가능하대요. 사용할 수 있는 품목에 따라서 다르지만 어쨌든 G마켓에서도 결제가 가능하답니다. 개이득. 자, 이 모든 혜택을 그냥 아무나 주냐? 당연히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신청 조건이 필요해요. 신청 조건은 총 4가지인데, 첫 번째는 사업 시행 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만 18세에서 만 40세 미만인 사람이 되고, 두 번째, 병역필 또는 병역 면제자, 신의 아들이어야지만 되고, 세 번째, 사업을 신청할 때 시나 군이나 구에서 실제로 진짜 거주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독립경영 예정자이거나 독립경영 3년 이하의 영농 경력자여야지만 귀농지원금에 신청을 하실 수 있답니다. 많진 않죠. 네 가지예요. 네 가지. 네 가지 기억하시고, 이제 신청 조건에서 안 되는, 신청 자체가 안 되는 사람, 어떤 사람들이 신청을 못하냐면, 첫 번째로 사업자 등록 후 실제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 귀농한다 했는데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안 되지. 그 두 번째, 회사 및 공공기관 있죠. 관공서나 뭐 이런데, 이런 데서 진짜로 일을 하고 급여를 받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도 안 되며, 그리고 세 번째, 고등학교 및 대학교 재학생이나 아니면 대학교 휴학생도 신청을 못한대요. 이거는 좀 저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뭐 하여튼 그렇다고 하네요. 내가 이해 안 된다고? 개소리 하지 말고. 그러면 3년 동안 최대 3,240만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귀농지원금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았으니 신청 조건이 완벽한 자 당장 신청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자디스였습니다.